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연말연초 굉장히 강했던 삼성전자, 하지만 이 화려했던 연말연초에 비해서 현재 좀 다소 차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좀 궁금해도 하시고, 그리고 좀 지루해도 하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사실 가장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삼성전자를 샀는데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하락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옆에서 좀 화려하게 움직이는 중소형주로 옮긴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투자가 사이클이 보통 이제 새로 시장에 유입된 그런 주식 투자자분들의 좀 플로우이기 때문에 요 점을 좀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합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려면은 삼성전자를 어떠한 좀 포인트로 봐야 할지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긴 시간 소요되지 않도록 핵심적인 부분만 좀 요약해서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삼성전자 현재 크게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의외로 핸드폰이라든지 스마트폰 아니면은 가전 이쪽 이슈보다는 반도체 이슈가 가장 큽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업체 중 하나입니다. 특히 요즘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좀 압도적인 그런 강자인데, 비메모리 반도체에 있어서는 이제 대만의 TSMC 다음에 2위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비메모리 반도체가 현재 워낙 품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쪽으로 이슈를 많이 받고 있고, 삼성전자도 이쪽으로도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쪽으로 좀 우리가 함께 좀 초점을 맞춰서 봐야 한다. 네. 삼성전자 이렇게 치면은 이것저것 있는데, 오너 리스크도 사실 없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재용 부회장께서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법정 리스크가 있을 거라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처음이 아니라 이제 기존에 한번 들어가셨다가, 그리고 이제 일정 제가 알기로는 약 11개월 이상 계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현재 이제 확정 받은 그 선고 판결 받은 날짜가 2년 6개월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난 11개월 이상 빼면은 사실상 이제 1년하고 좀 넘는 기간 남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그 사법 리스크가 현재 삼성전자에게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는 좀 보긴 힘들다라고 시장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요. 사실 삼성전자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기업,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큰 기업이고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기업이 어떤 그런 오너 리스크로 인해서 좌지우지 되면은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쪼록 좀 잘 이 부분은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삼성전자의 가장 큰 키워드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현재 차량을 반도체가 없어서 못 만든다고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자동차가 이제 안 팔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반도체 발주가 줄겠죠? 그럼 이제 반도체 업체들은 만들어야 되는데 발주가 줄고, 좀 노트북 이런 거 엄청 많이 팔리지 않습니까? 뭐 PC, 노트북, 뭐 스마트폰, 태블릿 등등등등. 자동차는 안 팔려도 이런 부분은 특히 이제 재택근무로 인해서 노트북이 엄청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럼 이쪽을 우선시해서 생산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좀 이제 좀 잠잠해지고 어느 정도 이제 자동차 수요도 많이 살아나고 있죠. 4분기 실적 대박입니다. 예. 지난 2분기, 3분기, 1, 2, 3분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4분기 정말 이제 크게 성장하고 있고 복구를 하고 있는 거죠. 자동차 업계도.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이미 반도체 업체들은 지금 생산 자체를 <clears throat> 아이티 쪽으로 좀, 죄송합니다. 제가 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IT 쪽으로 이제 뭐 PC라든지 이쪽으로 계속해서 만들다 보니까 차량용 반도체를 좀 만들기가 지금 힘든 그런 상황이죠. 근데 다시 이제 차차 늘려나갈 그럴 계획이라 보고 있고, 보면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1위 업체인 TSMC가 지금 차량용 반도체 가격을 이제 15% 인상한다고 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삼성전자도 당연히 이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파운드리 업체들이 가격을 자연스럽게 인상하겠죠. 지금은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말고도 DB하이텍이 있는데, DB하이텍이 전세계 10위 업체고 우리나라에서는 2위예요. 그럼 이런 지금 모든 파운드리 업체들이 풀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풀로 돌아가도 부족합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뭐 1위, 2위, 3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capa에 맞는 생산 능력이 있다라면은 이미 풀로 찼어요. 그러니까 TSMC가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1위인 거고, 다른 업체들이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면은 점유율은 자연스럽게 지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라서 이쪽은 좀 앞으로 당분간은 좀 계속해서 뭐 올해는 물론이고 좀 당분간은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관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워낙 또 그게 규모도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자리를 잡았죠. 스마트폰은 자리를 잡았고, 뭐 우리가 딱히 현재 혁신적인 어떤 새로운 폭발적인 매출을 기대하기는 힘든 그런 성숙한 시장 아닙니까? 스마트폰이 매년 비슷하게 팔리거나 뭐 조금 덜 팔리거나, 물론 애플처럼 혁신적으로 많이 팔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애플을 제외하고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좀 혁신을 찾기는 힘들 것 같고요. 뭐 롤러블 폰이라든지 뭐 폴더블 폰 같은 게 좀 더 대중화되면 모를까, 현재로서는 스마트폰 쪽은 비슷비슷한 수준. 그렇다라면은 결국에는 지금 이 반도체 쪽이 키포인트다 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쪽으로 삼성전자는 현재 좀 미국에서 또 이제 미국의 투자도 굉장히 좀 많이 이제 하고 있고요. 뭐 엄청 뭐 조단위 증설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쪽으로 좀 파운드리 쪽으로도 시스템 반도체 매출 증가라든지 수요와 공급 그런 변화를 우리가 좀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조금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너리스크, 반도체 품귀현상 이런 부분 말씀드렸고요. 코스피 지수에서 삼성전자, 이 코스피가 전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코스피가 있으면은 이만큼 4분의 1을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 4% 오른다. 그러면은 나머지 900개의 종목들이 다 빵 프로여도 지수는 1% 오릅니다. 거꾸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4%다. 삼성전자만. 그럼 나머지 모든 종목들이 빵 프로도 안 움직여도 마이너스 1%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삼성전자와 더불어서 이제 같은 반도체 업종인 SK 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도 굉장히 크죠. 결국 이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 코스피 시장이 반도체 쪽에 좀 쏠려 있어요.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 합치면은 약 30%입니다. 비중이 30%면 약 3분의 1이죠. 이 큰 물량이 이제 반도체가 오르면은 지수도 오르고 반도체가 하락하면 지수도 하락하고 이러한 현상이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가 코스피 시장이 앞으로 좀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좀 주목을 해보면은, 사실 이쯤 되면은 삼성전자 때문에 코스피가 오르는 건지 코스피가 올라서 삼성전자가 오르는 건지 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좀 그런 시장이 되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우리가 시장이 더 코스피가 더 큰 개념이기 때문에 코스피가 상승한다라고 한다라면은 삼성전자 없이는 가기 힘들다. 네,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게 좋고요. 사실 뭐 한 몸이라고 봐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코스피 추세가 단기 추세로도 굉장히 좋고 최근 이제 1년 코로나 이슈 이후로도 추세가 조정이 없어요. 주식시장 이런 장은 전 처음 봤습니다. 조정 없는 폭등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어제 오늘 뭐 몇 프로 조금 조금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이 큰 상승 속에서 나오는 조정의 일부이기 때문에 현재 상승 추세 자체는 뭐 그렇게 뭐 별 달리 변화된 것은 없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상승 추세는 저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코스피가 가려면 삼성전자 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당장 우리 증시가 뭐 크게 하락할 만한 그런 이슈가 있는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를 볼 때는 항상 코스피도 함께 봐야 한다. 네, 이러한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우선 이슈적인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삼성전자의 간단한 기술적 분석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원님들 저는 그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끝낼 때 나오는 요거를 엔딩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재미있고 즐거운 주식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